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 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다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의 말씀을 여러분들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을 한 주간 잘 드러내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사람이 등경을 켜가지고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에스더와 그죠? 모르드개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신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숨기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음을 보여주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자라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2015년 2월달 IS라는, 여러분 IS라고 옛날에 들어보셨죠? 예, 그죠? 테러 집단이 리비아의 한 해변에서 21명의 그리스도인들을 참수했습니다. 그 참수하는 비디오를 온 세계에 생중계로 방송을 했습니다. 그 참수 장면이 담긴 비디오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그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들 대부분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이국 땅에 일하러 온 이집트 노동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이집트에 기독교가 있는데 그걸 콥트교라고 하는데, 콥트교라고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 IS가 테러의 대상으로 삼은 사람들이 바로 이 이집트 그리스도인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 죽은 사람들의 가족들은 세상 사람들이 받은 충격과는 다르게 오히려 그 가족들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했다라는 거죠. 21살 난 한 희생자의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그 아이는 죽는 순간까지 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를 돌봐주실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용기가 있습니까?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믿음의 용기를 꺾지 않는 그러한 믿음들이 우리 속에 있는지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조그만 시험, 조그만 역경이 와도 금방 우리는 믿음의 용기를 잃어버립니다. 맞서 싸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러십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부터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10명의 정탐꾼처럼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안 주십니까? 그 땅에 싸워야 될 것이 있는데 그냥 주면 안 돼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히 취할 수 있다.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가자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믿음이 과연 용기 있는 믿음인지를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 이 13명의 희생자가 나온 교회 목사님이 회중에 설교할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온 회중이 교회에 나와서 그들의 무사귀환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만약 그들이 죽게 된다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게 되기를, 개종함으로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각오하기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모든 회중들은 심리적으로나 영적으로 오히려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살 수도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알라에 대한 개종하고 알라만이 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목숨을 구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도 세상 속에 살아갈 때 물론 이 이집트 노동자들처럼 생명의 위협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시시각각 우리가 믿음을 떠나게 하기를 그죠? 시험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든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세상에 맞서서 싸울 용기가 과연 내 속에 있는지 돌아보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오늘 이 3장 벌써 왕비가 된 지 한 5년이 지난 그런 시점입니다. 에스더는 왕궁에서 호화로운 생활을 했고 모르드개는 궁에서 계속 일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고, 그들은 유대인임을 속인 채 계속해서 살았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와중 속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모르드개가 이것을 에스더 여왕에게 이야기해서 왕이, 그죠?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것을, 그죠? 이 암살 시도를 무사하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아하수에로 왕이 좀 이 일 인해서 마음에 경각심이 생겼나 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아각 사람 함므다다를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각 사람 함므다다는 굉장히 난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죠? 그의 성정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밑에 보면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뭐 웬만한 사람이 뭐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뭐 이 정도 그냥 뭐 화내고 뒤에서 뭐 불평하고 <laughs> 이렇게 이 정도로 끝낼 수 있었지만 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 이 아각은 어떻게 했냐면 모르드개를 죽일 생각을 했습니다. 단순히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일을 계획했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이 모르드개 한 사람 죽이는 거는 내 분이 풀리지 않는다. 그래서 그가 계획한 게 뭐였습니까? 유대인들을 다 몰살시켜버리겠다. 저 모르드개의 종족을 다 몰살시켜버리겠다. 그가 그런 계획을 품었다라는 거죠. 예. 아하수에로 왕은 아마 이런 그죠? 이런 아각의 이 하만의 그러한 이 폭급한 그 성정을 이용했는지 모릅니다. 원래 그렇잖아요. 예, 원래 뭐 회사에도 가보면 그렇습니다. 사장은 좀 인자인 것 같지만 밑에 중간 관리자는 굉장히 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예, 왜요? 사장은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고 나쁜 일은 여기 다 시켜서 하는 겁니다. 아마 아하수에로 왕은 그걸 원했을 겁니다. 예, 이 하만을 통해서 자기의 위치를 공고하게 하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공포 정치를 하려고 했던 거 쉽게 말하면 아무도 자기에게 대들지 못하게 하도록 공포 정치를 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폭급한 하만을 세웠다. 예, 그죠? 예, 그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누구냐? 성경에 나오면 성경에 아말렉 족이라고 나옵니다. 아말렉. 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있을 때 그들이 그죠? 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아말렉 족속이 그 뒤를 쳤습니다. 예, 그죠? 모세와의 그 아시죠, 여러분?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졌다. 그때 싸웠던 민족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아말렉 족속과 대대로 싸울 거다. 그러니까 영적인 모습으로 보면 이 아말렉 족은, 아말렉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영의 세력과 똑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또 수많은 아말렉들이 우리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아말렉과 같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호의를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 속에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여기서 아각 사람이라고 나오잖아요. 이 아각 사람이라는 것은 아말렉 족속의 왕을 아각이라고 불렀습니다. 아각. 아말렉 족속의 왕을 아각이라고 불렀다는 거죠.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야, 내가 광야에서 약속했던 대로 아말렉 족속을 치겠다. 사울왕 시켜가지고 아말렉 족속과 전쟁해라. 그랬을 때 아말렉 족속과 사울왕이 싸웠습니다. 근데 사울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켰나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 중에서 아각왕을 살려놨고 또 누구를?
좋은 양들과 낙타 뭐 이런 것들 다 살려놨던 그때 싸웠던 왕이 바로 아각입니다. 이 아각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스라엘과 대척점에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아말렉이라는 것을 보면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바벨론이라는 곳에 끌려왔었어도 그죠? 동일한 아말렉이라는 족속을 만나서 유대인과 대척점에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이런 아말렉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은 반드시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맞서 싸울 건가? 아니면 굴종할 것인가? 우리가 이것을 결정해야 됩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모르드개와 하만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아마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부끄러운 마음을 주셨을 수도 있습니다. 야, 너 아무리 바벨론에 끌려와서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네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잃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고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냐? 나 왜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는데 너 쟤한테 지금 절할 거냐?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모르드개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켰습니다. 나 왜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다른 어떤 권위에도 무릎 꿇지 말아라. 모르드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분명히 이 하만하고 대적하면 어떻게 될지 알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왕 다음에 제일 가는 권력자지 않습니까? 권력자와 대척해서 자기에게 무슨 좋은 일이 있겠습니까? 심지어 그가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동안 그리스도인임을, 유대인임을 숨기고 살았잖아요. 유대인임을 숨기고 살았잖아요. 좀 편하게 살고 싶어서 유대인이라는 것을 감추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하만과 대적하면 어떤 일이 있을지 자기 몸보신 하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순간 믿음의 용기를 드러냈다는 거죠. 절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의 저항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는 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넘어질 때까지 공격합니다. 넘어질 때까지. 사단은 우리가 넘어질 때까지 공격해요.
우리도 하나님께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사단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까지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모르드개의 저항은 다음 날까지 이어졌습니다. 동료들이 야, 너 어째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저래라. 하만하고 대적해서는 안 된다. 옆에서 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막 권유를 하죠. 이거 안 된다. 충고도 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는 자기의 의지를 꺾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르드개의 그 저항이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용기를 드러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그 믿음의 용기를 드러내서 우리 그렇게 하나님 나 믿음대로 살려고 결정했는데 하나님 내 앞에 시온의 대로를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내 이렇게 결단했는데 내 앞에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십시오. 믿음 지키며 잘 살아갈 수 있게 한순간 모든 게 다 변화가 쫙 믿음의 축복의 길이 열려지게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믿음의 결단을 했다고 우리가 믿음의 헌신을 했다고 한번 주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뭔가 대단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하만은 굉장한 인종차별주의자였습니다. 예. 그가 결단하고 한 것은 아까 얘기했죠. 모르드개 한 사람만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모든 유다 민족들을 학살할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게 뭐냐? 부르. 예, 주사위를 굴렸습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학살의 날을 11달 뒤로 정했습니다. 11달 뒤에 내가 저 유다민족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다민족을 싹 다 인종 청소를 해야 되겠다. 유다민족 저것들은 사람을 피곤하게 하고 저것들은 말 들어먹지도 않는 그런 불순 그죠? 뭐 어떤 불순 뭐 분자 같은 그런 존재들이니까 쟤네들을 싹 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 네, 진멸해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3장 8절에서 9절 보면 왕 앞에 아하수에로 왕 앞에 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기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는 후한무치한 족속이 있는데 걔네들 내가 다 싹 다 진멸하겠습니다. 그게 왕에게 도움되는 일입니다. 예. 걔네들 살려봐야 아무 왕에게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내가 걔네들 죽이는 대가로 왕의 금고에 은 1만 달란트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뭐 유대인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몇백억을 이렇게 내놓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예. 은 1만 달란트를 내놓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뭐 그거 가지고 내가 돈 받겠니? 네 원하는 대로 해라. 돈은 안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왕의 칙령이 선포돼서 그 모든 것을 전국에, 예, 그죠? 예, 이 바벨론 전역에 방방곡곡에 11달 뒤에 다 유다 민족을 진멸하겠다. 공고가 붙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불안에 떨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 그죠? 마음의 불안에 떨게 됐어요. 이 온 모든 유다 민족들과 모든, 예, 그죠? 모든 유다 민족들이 불안에 떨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그 걸음을 계획할지라도, 예, 그죠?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만이 11달 뒤에 유다 민족을 진멸하려고 주사위를 던졌습니다. 잠언 16장 말씀 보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비를 굴리는 건 사람들이 계획하는 건 사람들이 하지만 이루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모르드개의 마음에 그리스도인, 유대인의 정체성을 일깨워 주신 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마음에 감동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건 그 일에 우리가 순종하고 믿음의 용기로 우리가 그 말씀을 지켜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또한 그 일을 행할 때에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세상은 우리에게 호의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가 또한 순식간에 일어나지도 않는다라는 겁니다. 11달의 두려움의 날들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까 역사하지 않으실까 두려움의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역사는 순식간에 우리에게 다가와서 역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믿음의 용기와 저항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그 친구들과 함께 성경에 보니까 뜻을 정하였다. 뜻을 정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기로, 우상에게 드린 제물을 먹지 않기로, 그들이 유대인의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기로 결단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단했다고 그들에게 좋은 일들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들을 시기하는 자들이 있었고 하만과 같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어떤 일들을 했습니까? 풀무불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가는 그러한 순간들을 겪기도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 순간에서도 다니엘의 그 세 친구들처럼 주께서 우리를 살리지 않으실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꺾지 않겠습니다. IS에게 생명을 잃은 그 21명의 그리스도인 청년들처럼 내가 죽으면 죽었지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선언을 할 수 있는 삶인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야 될 순간에 기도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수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죠? 피곤할 수도 있고 누군가가 방해할 수도 있고 하만처럼 폭력적인 일들을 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배의 순간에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하게 하는 그러한 일들도 있습니다. 뭐 해야지? 돈 벌어야지. 뭐 해야지? 뭐 해야지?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사람으로서 이런 일을 해야 되지 않니? 여러분, 이런 일들 가운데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빛을 드러내야 될 그 순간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드러내야 될 순간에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들 속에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IS의, 그죠? IS 그 순교당한 그 21명의 청년, 그 청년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사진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보니까 21명의 청년들이 다 무릎 꿇고 이렇게 뒤에 뭐 이렇게 뒷짐을 지고 묶여가지고 무릎을 꿇고 IS든 뒤에서 다 이만한 칼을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 색깔이 이집트 색깔인데 한 명만 얼굴 색깔이 달라요. 좀 시꺼먼, <laughs> 좀 까만 그런 사람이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 20명의 그 청년들이, 이집트 청년들이 순교당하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습니다. 얼굴이 다른 그 사람. 그 사람은 다른 나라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믿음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선 IS 대원이 그에게 물었을 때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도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거죠. 그 20명의 죽음이 우리들이 보기엔 덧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20명의 믿음의 선택이 한 사람의 영혼을 살렸습니다. 믿음의 그 용기가 한 사람의 영혼을 살렸습니다. 성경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20명의 영혼이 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살렸습니다. 천하를 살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용기가 바로 그런 일들을 일어나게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용기가, 믿음의 선택이 풀무불에서 살아난 다니엘의 그 세 친구들을 향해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구나. 다니엘이 그 사자굴에서 나왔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를 살리신 하나님을 찬양할지라. 우리가 믿음의 용기로, 우리가 믿음의 용기를 내어 세상의 가치와 선택, 세상의 가치에 저항해서 믿음의 가치로 싸우며 나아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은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용기는 반드시 열매 맺게 되어 있습니다. 비록 한 알의 미달이 땅에 심겼을 때 죽음의 고통이 있지만 그 죽음의 고통을 인하여서 어떤 일들이, 열매 맺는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 하나님, 내가 믿음의 용기를 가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어떤 것들이 나를 두렵게 할지라도 까짓거 천국의 삶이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시겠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지. 믿음으로 선언하며 여러분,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꺾이지 않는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 싸워 승리하는 믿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